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재생 시작.
아군을 도우십시오.
병력을 치유하겠음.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치료 진행 중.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연구 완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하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적의 공격에 노출됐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탐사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적 약화됨. 승리는 우리 것임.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하늘로 돌아왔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아군을 도우십시오.
제 은폐 유닛이 감지됨. 함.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전쟁이 다
연구, 아군을 도우십시오.
기체 활성화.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부름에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체 활성화. 가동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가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가동 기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가동 준비 완료. 기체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치료 진행 중.
아군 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기체 너무 오래 쉬었군. 항해로 돌아왔다.
재생 시작.
음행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다시 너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기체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오래 쉬었군. 가동 기체 활성.
아군을 도우십시오.
너무 오래 쉬 기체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알겠음. 반드시 제거하겠음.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게다.
다시 너무 전 기체 활성 전쟁이 부름에 응하리라.
아군의 기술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연구 전초기지까지 가지 못했는데 방송이 멈췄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있습니다.
다시 솟아
아군을 도우십시오. 모두 소실되었습니다.
기 전쟁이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가 완료됩니다.
목표 너무 오래 쉬어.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활성화. 내 부름의 전쟁
아군을 도우십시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체 부름에 응하리라.
우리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다시 전쟁이 내 가동 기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적의 패배 필연적임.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다시 가동 하늘로 돌아왔다. 너무 저 너무 오래
업그레이드 완료.
가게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출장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의 재생 능력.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베스핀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다시 목표물 감지. 가동 준비 완료. 다시 하늘로 돌아와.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어 적들이 당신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부름에
아군이 위험에 처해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을 똑바로 차리십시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승리 예견된 결과임. 축하 필요 없음.